안녕하세요. 이차전지에 올인하고 있는 일렉허니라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엘에프피와 삼원계, 어, 우리나라가 지금 사실 엔씨엠 배터리와 중국 엘에프피의 논쟁은 해묵은 논쟁이었는데 우리나라가 최근에 너무나 엔씨엠 배터리가 부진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앞으로는 괜찮을 건지 엘에프피와 비교했을 때 괜찮은 상황인 건지 좀 경쟁력을 어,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졌었고, 지난번에 이, 이, 이 목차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고, 이 물성 자체의 특성, 우리나라가 지금 망하고 있는 상황, 중국을 제외하고 나서도 점유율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굉장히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데이터들, 엘에프피가 이십사 년도에도 사십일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원래는 이 곡선이 반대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반대로 가고 있는 현상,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아, 오늘은 좀, 어, 이런 리튬 가격과 니켈 가격에 따라서 좀 연동되는 그런 부분과 이런 앞으로의 예상, 이런 것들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주-, 지난 시간 일 편에서 말씀드렸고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엘에프피하고 엔씨엠 모두 리튬을 쓰는데 엘에프피에서 리튬을 더 많이 씁니다. 엔씨엠에서는 리튬 비중보다는 이제 니켈이, 어, 상대적으로 더 많이 들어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어느 게 더 리튬이 가격이 더 연동이 많이 될까요? 당연히 엘에프피가 리튬을 더 많이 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리튬이 낮아지면 낮을수록 가격이 싸지는 겁니다. 반대로 얘네들은 아예 엘에프피는 니켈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엔씨엠 같은 경우는 니켈 가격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니켈 가격이 내려-, 내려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물론 지금 요즘에는 뭐 올라가는 게 좋은지 내려가는 게 좋은지 당연히 마-, 갑론을박이 있겠죠. 그리고 왜냐면 요즘에 너무나 떨어지고 있어갖고 원자재 광물들이 우리나라 배터리 삼 사들이 아, 가격 메리트가, 아, 이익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는 장기적인 얘기입니다. 물론 참 판가, 이, 이 광물 가격은 점차 살짝살짝 우하향해 주는 게 제일 좋긴 좋습니다. 왜냐면 이런 것들이 가격, 배터리 가격이 좀 안정적으로 되어야 이런 자, 전기차 회사들도 많이 싸게 팔고 이런 큐가 늘어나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다만 이런 것들이 폭락을 하거나 하면은 우리나라 그 광물 계약이다 이런 것들에 의해서 내가 백 원에 사왔는데, 어, 더 훨씬 더 이윤을 못 남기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더 안 좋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이 배터리 가격만 보게 되면, 어, 이, 우리가 경쟁한다는 관점에서 보면 얘네들이 리튬 엘에프피하고 엔씨엠 계열이 지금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원래 백 달러 내외였었는데 킬로와트 시당, 근데 지금 완전히 엘에프피는 반값밖에 안 됐다는 얘기예요. 이게 왜 이렇게 차이가 커졌냐? 어, 완전히 얘네들이 뭐, 어, 그 에너지 효율을 더 내는 것도 아니고 일 킬로와트 시당 똑같은데, 원래는 이십이 년도 저희 초반에 이십일 년도 초보기 투자할 때만 해도 거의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났었어요. 그런데 지금 두 배까지 왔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영향을 끼쳐서 채택을 안 할 수밖에 없었던, 완성차업체들이 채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인 겁니다. 그 이유가 어, 리튬이 더 많이 들어가 있는 엘에프피는 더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리튬 보면, 아, 여기 보시면 리튬 가격을 보시게 되, 어, 아래가 리튬입니다. 리튬은 거의 완전히 쭉쭉쭉 떨어졌어요. 지금 팔십팔 퍼센트 떨어졌어요. 고점 대비해서. 그런데 이 도, 비슷한 시점 대비해서 뭐 반토막밖에 안 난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어, 이게 리튬 가격이 훨씬 더 많이 빠졌기 때문에 리튬이 비중이 더 큰 엘에프피가 더 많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물론 이게 앞서 말씀드렸듯이 광물 가격이 안정적으로 가는 게 제일 좋은데 이렇게 됐기 때문에 엘에프피를 더욱더 많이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지금 니켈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았어요. 이렇게 막 보면 이렇게 큰 흐름만 보면 물론 이렇게 빠졌긴 했지만 이런 인도네시아 같은 친구들이 굉장히 생산량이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데, 그래서 지금 인도네시아 합작법인을 에코프로그룹에서 굉장히 잘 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 이게 너무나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경쟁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니켈이 더 많이 빠져야지 더 우리한테 더 좋은 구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리튬도 빠지긴 빠지면 좋지만, 아, 아니죠. 리튬은 올라야 되죠. 지금 리튬은 오, 결론! 리튬은 좀 오르고 니켈은 좀 빠져줘서 어, 우리나라의 판가도 영향을 별로 안 미치고 그 다음에 엘에프피와 경쟁을 할 때도 더 좋은 구조로 가는 게 제일 좋다. 그래서 지금 리튬은 가격이 좀 올라줘야 된다. 이놈들 때문에 지금 엘에프피도 어, 지금 더 잘 나가고 있고 이것도 우리나라 판가도 빠지고 지금 양 너무 힘든 상황입니다. 야, 이렇게 많이 너무나 힘들지 않습니까? 지금 이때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요 부분 때문에 이렇게 와가지고 우리나라 배터리 영업이익이 어, 예상 지금 뭐 일조 예상했으면 뭐 이조, 삼조 먹고 그랬던 겁니다. 그래서 뭐 누가 뭐 애널들 욕하면서 뭐 이게 어떻게 예측도 못하냐라고 하던 이야기가 이래서도 얘기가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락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완전히 적자 이렇게 완전 그런 구조로 이제 빠져가게 된 거고요. 그래서 리튬이 떨어지면 또 우리나라는 또 뭐 어려운 그런 부분도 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엘에프피 가격도 올라가서 엔씨엠이 경쟁력이 상향되는 게 제일 좋다. 리튬이 올라야 된다. 그래서 쭉 보시면 최근에는 이렇게 좀 되다가 조금 어 올라왔다가 또 지금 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진짜 저도 이렇게 앨버말이 미국에서 리튬을 어 일 등 기업인데 거기다 투자도 좀 해볼까 했었는데 그래서 큰일 날 뻔했어요. 아직도 지금 막 헤매고 있습니다. 결론, 니켈보다 리튬이 상승해줘야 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아셔야지 우리나라 삼원계 배터리와 엘에프피와의 그런 상황을 좀 아실 수가 있을 거고, 이 부분은 조금 어, 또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사육팔공 원통형이 사실 가장 지금 뛰어날 것으로 예상인데, 옛날에는 어, 가다가 지금 우리나라 파우치가 굉장히 이제 많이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고 실제로 많이 올라갔었고, 각형 이게 두 개가 많이 갈 거고, 우리나라 지금 에이에이 건전지 원통형 전지는 거의 마-, 이제 별로 안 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많이 지금 시대가 변했죠. 원통형이 꾸준히 올라주고 있고 파우치형이, 파우치형이 생각보다 별로 못 올라가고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각형은 얘네들이 올라가면은 떨어지는 거지만, 그래서 우리나라는 주로, 어, 이런 SK온 쪽에서도 파우치를 중심으로 했었고 하는데, 지금 테슬라가 원통형을 너무나 비중을 키우고 있고, 나머지 뭐 벤츠나 리비안도 이제 원통형을 키우고 있고, 사육팔공 같은 경우가 이제 되면서 원통형이 본격적으로 오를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어, 생각보다 지금 또 사육팔공 배터리가 채택이 늦어지고 있죠. 그런 것들이 원래는 작년 엘지엔솔 같은 경우에도 팔월 뭐 그렇게 예상을 했었습니다만, 지금 올해 이십오 년도 하반기부터 유월 칠월부터 받는 다시 납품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에너지 density가 이일칠공 대비해서 둘레가 더 조그만 거 대비해서 사육팔공 더 뚱뚱뚱하니까 에너지 그만큼 효율이 훨씬 더 많이 이제 증가를 해야 되는데 빈틈도 적, 적고 그런 부분들이 원하는 만큼 아직 올라오고 있지는 않아서 그런 부분이 채택률이, 어, 조금 아직 더 기하급수적으로 올라오고 있지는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SK온 같은 경우도 뭐 이런 파우치형만 하다가 원통형이나 각형 이런 것들을 try 하는 거고, 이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전체 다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또 앞에 말씀을 드렸지만 테슬라도 원래 우리나라 많은 뭐 유튜버들이 삼원계가 좋다 하면서, 야 지금 삼원계 지금 테슬라 사려 테슬라도 어 삼원계에 올인하고 있지 않냐. 그 얘기는 당연히 삼원계가 더 좋고, 미국에서는 엘에프피를 하면 중국에서 대비해서 당연히 채산성이 전혀 안 나오는 상황에서 더더욱 안 했었는데, 지금 상황이 엘에프피가 앞서 일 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력이 생각보다 빨리 올라오고 있어서 이 갭이 가격 차이가 너무나 막, 광물 때문에도 그렇고 가격 차이가 많이 나게 돼서 이것들을 엘에프피를 안 쓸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거기다가 지금 중국과의 그 무역 전쟁으로 조금 더 어 이거 중국을 중국으로 그래 엘에프피는 다 채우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테슬라조차도 엘에프피를 조금 더 드라이브를 거는 것 같아요. 엘에프피 배터리 제조 공정에 대한 특허를 취득했다. 전임 파워트레인 에너지 담당 수석부장에 따르면 유럽과 미국 엘지 엘에프피 공급망에 적용하면 중국에 관세가 부과되지 않은 낮은 어, 엘에프피로 만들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하고, 무조건, 무조건 삼원계만 올인하는 것은 아닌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론, 어, 일 편, 이 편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렇게 된 이유가 물론 가격적인 부분, 이런 광물이 좀 우리나라한테 안 도와줘서 리튬 가격이 더 많이 빠져줘서 어, 엘에프피에 더 유리한 구조로 간 그런 부분도 있지, 있고, 어, 하지만, 어, 이런 것들이 왜 그렇게 됐냐면 엘에프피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좀 환경도 좀 변했습니다. 화재에 대한 어, 이런 삼원계가 어, 이게 지금 그때 지엠 볼트 사건 이후에서도 화재 안정성에서 완벽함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그런, 그런 부분, 저가 전기차 가격 차이에 의해서 전기차가 확대되면서 엘에프피가 더 올라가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너무나 안타까웠던 건 이, 삼 년 전 대비해서도 이것도 그때 상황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얘네들은 너무나 속도가 사실 개발, 개발의 기술의 진화가 엘에프피는 많이 올라왔는데 기린 배터리 뭐 삼 세대, 이 세대, 사 세대 막 이렇게까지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리치망간 고전압 미드니켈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느려요. 그래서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부분, 물론 더 하이엔드 기술이고 엘에프피는 조금 더 low-end 기술인 거는 확실합니다만 이런 것들이 기술이 더욱더 빨리 나와야 된다. 우리가 지금 이 미드니켈, 리치망간 뭐 전고체야 좀 저 나라 지금 다른 다른 나라 먼 나라 이, 이, 이웃 나라 이야기고요. 나오, 나와도 경쟁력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빨리 잘 되어줘야 되는데 생각보다 느리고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그 초저가 시장 같은 경우는 엘에프피가 잡을 수밖에 없고 그거보다 가격은 좀 더 비싸지만 성능이 엘에프피보다 더 좋은 미-, 미드니켈이나 리치망간 이런 것들을 해서 초저가 시장은 얘네한테 주더라도 중가 시장을 좀 잡아야 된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뒤늦게 우리나라도 안 한다고 안 한다고 하다가 지금 우리나라 삼사도 저 삼성 에스디아이도 원래 뭐 컨콜에서도 사장이 뭐 전혀 검토하고 있지 않다. 저, 저 몇 년간 이렇게 트래킹 해왔기 때문에 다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히스토리를 이야기를 드려보면 삼사도 다 부인했다가 결국은 다 뛰어들고 있다. 근데 사실 이런 뛰어든 부분은 좀 환경 변화도 된 거 있어요. 뭐냐? 원래 어, 이런 것들이 채산성이 그 중국 대비해서 어, 도저히 게임 안 나오는 그런 부분인데 거의 다 몸빵에서 만드는 그 저급한 기술인데 그거는 저도 동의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나라가 하냐라는 논리에서 이런 것들이 중국과 미국의 그 아예 이렇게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좀 컨트롤 해줄 것 같으니까 더 그런 드라이브를 거는 것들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이에스에스 시장도 굉장히 커지고 있고 원래 다 중국 거로 도배하려고 했는데 못하려는 그런 상황이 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로 그, 들어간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엘에프피가 더 엠에스를 확대하는 기술적인 격차가 줄어들었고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런 상황도 있고 어, 거기에다가 더불어서 지금 어, 이런 그 무역 전쟁 그런 정치적인 이슈도 있기 때문에 뛰어든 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전반적으로 잘 이해하셔야지 어, 좀 미래를 예측하는 데 좀 도움이 되고, 근데 향기적으로 장기적으로는 이 엔씨엠 같은 경우도 안정성을 더욱더 보완하고 어저께 그 제가 릴리즈 해드린 대주전자재료의 실리콘 음극재라든지 씨엔티 첨단 소재 그 첨가제 같은 걸로 더욱더 보완을 하게 되면은 엔씨엠의 에너지 density는 더욱더 앞으로 개화될, 높여갈 그런 여지가 더 위에 룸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거기에다 다 계속 올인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으로 승부하는 산업은 안 되지만 중국과 중국을 유럽과 미국이 제어해주는 그런 상황이다. 다른 산업과 달리 에너지 안보가 달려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나마 엘에프피도 이제 뒤늦게 시작하고 이에스에스 시장도 이렇게 우리가 잡으려고 하고 그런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다 또 결론을 말씀을 드려보면 우리나라도 빨리 지금 고전압 미드니켈, 뭐 엘에프피가 뭐 이십육 년도에 첫 뭐 엘엔에프나 롯데케미칼 이런 친구들이 좀 만들어줘서 한다라고 하고 있고, LG화학에서 몽고 저 어디죠? 모로코에서도 한다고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빨리 만들어져야 되고, 엘에프피 말고도 우리가 이, 삼 년 전부터 한다고 했던 고전압 미드니켈, 리치망간 이런 것들이 빨리 되어줘야지 엘에프피가 진보되는 것만큼 그 이상으로 커버를 해줘서 이 초중가 시장이 지금 비어있단 말이에요. 그것들을 잡아야 됩니다. 지금은 아, 이런 어, 전기차, 저가 전기차들이 좀 더, 어, 가장 인기가 많은 그 캐즘의 시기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라 치고, 그 부분은 우리가 무역 전쟁으로 미국만 좀 잡아주, 어, 무역이 미국이 중국이 중국을 막아줘서 그 시장을 엘에프피를 잡아간다라고 봤을 때 그 다음 중가 시장을 잡아야 되는 리치망간, 고전압 미드니켈 이런 친구들이 빨리 나와줘야지, 양극재 업체들이 잘 해줘야지, 아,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 엘에프피를 해줘서 우리나라가 엔씨엠 쪽에서 비중을 여기 보시면 그렇죠. 이 이쪽에서 엘에프피비가 시장이 줄, 침투율이 줄면 엔씨엠 계열의, 어, 침투율이 더 는다는 얘기니까 그 파, 늘어나는 파이 속에서, 어, 가뜩이나 지금 뭐 전기차가 지금 캐즘이라고 하는데 늘어나는, 어, 전기차 이제 캐즘이 끝나고 확대되고, 그리고 엔씨엠 배터리의 침투율이 더 늘어나는 상황이어야지 우리나라 전체 파이가 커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더, 어, 이런 것들을 빨리, 어, 기술력으로 잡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잘 워낙 기술력도 좋고 지금 미국이 통제도 헤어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뭐 실리콘 음극재나 이런 기술력으로 빨리 잡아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